예, 안녕하세요. 지난번 그 디지털 히어로에서 그 G WATCH 얘기를 했었는데요. 약간 이제 좀 부족하게 설명드린 부분이 있어서 좀 추가적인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이제 G WATCH인데 지난번에 보신 거는 이제 화이트, 그러니까 골드 버전이었고, 이건 이제 블랙 버전입니다. 이게 끈은 이게 이제 그 실리콘 끈인데, 그때는 이제 실리콘이 가죽 끈으로 되어 있었죠. 이게 이제 제공되는 실리콘 끈입니다. 두께는 그때도 보셨듯이 한 이 정도 되고요. 그리고 지금 요 배경화면은 그때 보셨던 거는 기본 제공되는 배경화면이었고요. 이거는 기본 제공되는 게 아니라 이제 깔아서 보는 배경화면입니다. 그때 이제 보여드리지 않았던 게 이제 다른 앱들이랑 연동되는 부분을 좀 이렇게 조금 보여드리다 말았는데, 그거를 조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거는 보셨죠? 이게 말해서 하고 이제 녹음되고 뭐 이런 거는 그때 말씀드렸으니까 이건 빼고, 일단은 그때도 보여드렸지만 폰에서 앱을 써서 이제 이런 어플리케이션을 넣게 되는 안드로이드 웨어 앱을 써서 이제 넣게 돼 있는데요. 쭉 내려와 보시면 추천 앱 탐색이 있습니다. 그럼 요걸 눌러보면 추천 앱 탐색이 되어 있고, 그리고 플레이스토어에 가보면 이 안드로이드 웨어 관련된 앱들이 쭈루룩 나와요. 그럼 이걸 설치를 하면서 이제 안드로이드 웨어, 그러니까 얘랑 연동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 앱들입니다. 지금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몇 개 없었는데 그새도 또 많이 늘어났네요. 연동되는 게. 근데 연동된다는 게 요게 앱이 바로 뜨는 게 아니라 noti만 가는 것도 사실 연동이라고 좀 하는 것 같아요. 이 페이스북 메신저 같은 경우는 noti하고 회신은 못 하거든요. 그런데 여기에도 연동 관련되는 앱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폰에다가 일단 앱을 설치를 하게 되고요. 앱을 설치한 다음에 여기서 앱 다시 동기화하면 그 앱이 여기에 실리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요거는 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시계를 본격적으로 보면 일단은 그 기존에 안 보여드린 게 뭐냐면 화면을 바꿀 때 설정을 들어가서 이제 바꾸는 걸 보였는데, 지금은 이렇게 요거를 길게 누르면 이렇게 바꿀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계 화면을 선택을 해서 바꿀 수가 있고요. 그때 보셨던 화면들도 보이죠. 저는 이제 커스터마이징 된 화면을 쓰고 있는데요. 요게 이제 그 앱이고요. 뭐 일반 시계처럼 생겼고, 그리고 역시 이렇게 되면은 요게 요 상태가 이제 항상 켜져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요게 그러니까 폰을 볼 수 있는 상태가 됐다거나 했을 때 활성화됐을 때 상태입니다. 여기서 원래는 이렇게 쳐가지고 밑으로 가서 시작을 눌러서 앱을 사용을 해야 돼요, 원래는. 근데 사람들이 또 그냥 가만히 그렇게 못 있잖아요. 그래서 앱을 이렇게 런처라는 거를 앱이 생겨 있습니다. 그래서 런처 앱은 뭐냐면 여기서 이렇게 당기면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오디오 레코더도 앱이고요. 그 다음에 에버노트도 이제 조금 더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구글 킵은 지난번에 간단하게 보여드렸고, IFTTT도 연동이 됩니다. 그 다음에 아까 그 런처고요. 그러니까 피트니스는 이게 원래 기본적으로 피트니스 기능이 있어요. 누르면은 이게 만보기가 나옵니다. 그 만보기가 checking이 돼서 나오는 거는 뭐 그렇고요. 나침반 당연히 되고요. 2048은 게임이죠. 2048이란 게임이 있어요. 한 번 더 이렇게 당기면 이 지금 위에 있는 게 오른쪽이 이 폰의 배터리 양이고요. 왼쪽에 있는 게 시계의 배터리 양이에요. 시계 배터리는 제가 테스트를 해보면 아침에 한 6시쯤 차고 나와서 저녁 9시가 되면 한 30% 정도 남아있더라고요. 이게 쓰는 뭐 진동의 양이나 이런 것 따라 틀릴 텐데, 그리고 요거는 지금 이 소리는 폰에서 난 거예요. 폰의 소리를 나게 할 수 있는 버튼이고요. 얘는 이제 무음 기능이고요. 폰을 조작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누르면 뭐 지금 위에 아이콘이 바뀐 게 보이시나요? 여기 아이콘이 이렇게 바뀌고 있는데, 그래서 이렇게 진동으로 바꿨고요. 그 다음에 와이파이 끊었다 켤 수 있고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게 좀 쓸만하죠. 요거는 이 폰에 이제 밝게요. 아니, 폰이 시계에 밝게요. 예, 죄송합니다. 보이스 레코드는 오디오 레코드는 레코더고요. 그리고 2048은 2048 게임이에요. 그냥 이렇게 눌러보면 게임을 여기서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에버노트 좀 이따 보고, 그리고 이제 브라우저가 있는데 웹 브라우저가 있어요. 크롬 웹 브라우저가 있어요. 크롬 웹 브라우저는 이 안에도 같은 브라우저가 있습니다. 약간 그 앱이 있는 거죠. 저 앱에서 어느 페이지를 미리 설정을 해 놓을 수가 있어요. 어느 페이지에 갈지. 아, 여기 있네요. WIP라고 돼 있죠. 여기서 어떤 사이트를 정해서 별을 하면 여기에 들어가요. 그래서 쭉 올려보시면 네이버가 있죠. 그래서 네이버를 들어가 봅시다. 폰이 이 폰을 타고 가는 거기 때문에 속도 같은 거 좀 느릴 수도 있어요. 한번 타고 오는 거라서. 네이버가 보이긴 보여요. 예, 보이긴 보입니다. 조금 화면이 부담스럽긴 하지만 안 보이는 건 아니니까. 예, 그리고 에버노트 지난번에 살짝 있다만 말씀드렸는데요. 에버노트를 보시면은 find가 있어요. 닭고기, 예, 닭고기 했더니 이게 밑에 제가 갖고 있는 닭고기 레시피들이 나와요. 이렇게. 제가 요리를 하는 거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닭고기에 대한 레시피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뒤에는 사진도 나오죠. 요 글에 있는 사진이에요. 이렇게 해서 이제 말로 서치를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Todos. Todos는 그 할 일이 이제 나오는데 내가 할 일 남겨놓은 건 다 나와요. 그러니까 사실은 좀 그렇긴 한데 일단 할 일의 체크가 완료되지 않으면 다 튀어나옵니다. 예, 그거는 그리고 요 안에 들어가면은 이제 checking을 할 수 있게 돼 있고요. 예, 그러니까 할 일 체크를 폰 이 시계에서 바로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Nearby note는 이제 그 지금 있는 위치 근방에서 만든 노트들이 나오겠죠. 서칭해서 좀 오는데 좀 시간이 걸리긴 해요. 이 가까이에서 만들었던 이 노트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지우는 거는 뭐 우리 알다시피 밀어서 지우면 돼요. 그리고 최근에 본 노트들 이게 나오겠죠.
네, 이렇게 뭐 이건 나중에 얘기해드리고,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IFTTT는 이제 뭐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if this then that이라고 해서 이것을 하면 저것을 해란데요. 이 시계에 그걸 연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폰에 보시면은 이제 폰으로 이제 연동이 돼서 폰에서 이제 앱이 열릴 건데요. 여기 보면은 이 레시피들이 있어요. 웨어러블과 관련한 뭐 내일 비가 오면 시계에 notification을 보내라. 뭐 이건 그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그 사진을 찍으면 폰에 프리뷰가 떠요. 그런 설정, 그런 if this then that 설정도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갖다 쓰시면 돼요. 여기 눌러보면 이제 나오거든요. 갖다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타 여러 가지도 있어요. 뭐 보면은 이 Hue를 갖고 계신 분들도 요즘에 많이 늘었더라고요. 이 Hue에 대해서도 이 시계에서 컨트롤을 할 수 있도록, turn off 할 수 있도록 하는 설정도 있습니다. 예, 뭐 여러 가지 설정이 있으니까 뭐 갖고 계신 선에서 이렇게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오늘은 지난번에 다 설명을 못 드렸었던 그 G WATCH 앱 기능, 그러니까 앱하고 연동되는 부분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렸고요. 그 지금 말씀드린 건 사실 G WATCH만을 위한 게, 아니, 그러니까 G WATCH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 안드로이드 웨어라는 OS가 들은 이런 워치류가 계속 나올 거기 때문에 기본적인 안드로이드 웨어 사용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두면은 앞으로 쓰시기 편할 것 같아서 다시 설명을 드렸습니다. 디지털 히어로 앞으로도 이렇게 좀 설명하다 약간씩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이 부연해서 추가적인 영상을 간단간단하게 만들어서 뭐 공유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가 할 수도 있고 이인부님이 하실 수도 있고요. 재밌는 제품이나 자기가 갖고 있는 물건을 좀 자랑할 것이 있으시면 뭐 저희한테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찍으러도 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찍으신 영상을 저희한테 주셔서 포스팅을 할 수도 있으니까 뭐 많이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예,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